안녕하세요, 사라고고티비입니다. 어, 내일 영남 알프스 태극 종주를 갑니다. 예상 거리는 오십사 킬로미터고요. 보통 이 박 삼 일 코스로 하는데 일 박 이 일 코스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작년 종주 참고해서 장비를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왼쪽 이쪽 부분은 실제 운행을 하는 중에 입고 갈 옷 장비들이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여기서부터 배낭까지는 배낭 안에 패킹을 해서 메고 갈 장비들입니다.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어, 이거는 식량 주머니고요. 여기에 일 박 이 일 동안 먹을 음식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파우치에는 속옷, 갈아입을 옷, 양말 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작은 파우치에는 전자기기 그리고 응급 패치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 쿡세트에는 간단하게 이 회에서 삼 회 정도 물을 데울 수 있는 도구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위에 수저 포함해서요. 이건 침낭이고 우버라이트 매트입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물 공급을 위해서 크녹의 일 리터짜리 물통이랑 카다틴 비프리의 일 리터짜리 휴대용 정수기 필터입니다. 그리고 배낭은 어, 야마토미치 미니 투 삼십오 리터 배낭입니다. 예, 일단은 stuff sack도 하나 챙겼습니다. 나중에 패킹을 해보고 나서 부족하다 싶으면 배낭 상단에 stuff sack을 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충분하면 이거 굳이 안 들고 가도 되고요. 먼저 운행을 하게 될 장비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어, 이런 스타일의 모자를 trucker 모자라고 하죠. 머리 뒤쪽으로 해서 이렇게 메쉬로 다 되어 있습니다. 걷다가 땀이 나게 되면 아무래도 메쉬를 통해서 열 배출이 잘 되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 백패킹을 가게 되면은 이 trucker hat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운행용 옷입니다. 옴의 코어 후디이고, 이 장점은 보온 역할도 되는데 통기성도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엄청 가볍습니다. 무게가 백팔 그램, 백팔 그램 나옵니다. 이 옴 코어 후디를 입고 운행을 해보니까 어, 지금 같은 사월 아마 오월까지는 보온성이 보장이 되니까 뭐 산에 올라가서 약간 춥다든지 그런 상황에서 기상 변화가 생길 때 이 대응을 잘 하더라고요. 보통 다른 옷 같으면 크게 추운 느낌을 받았을 상황에도 몸이 더 이상 온도가 춥다는 느낌은 못 받았습니다. 다음은 선글라스입니다. 이 우벡스 변색 선글라스인데 제가 사용한 지가 한 십 년 정도 됐거든요. 산을 가거나 길게 종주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 선글라스는 쓰고 있어요. 이 장점이 광량에 따라서 조절이 되니까 어두워질 때까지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은 가볍습니다. 무게가 이십삼 그램이네요. 하루 종일 착용을 하고 있어도 귀나 코에 무리가 간다는 느낌은 거의 못 받을 정도로 가볍다 보니까 그래서 항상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옆에는 메리노 울 버프입니다. 제가 이 버프를 사용하는 방법은 코까지 덮고 자면 조금 더 나은 숙면을 할 수가 있고요. 낮에 운행을 할 때는 눈 빼고는 다 덮어버립니다. 이게 자외선 차단 효과도 있고요. 겨울이나 추울 때는 또 찬 공기를 막아주는 효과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 년 내내 거의 사용을 하는 편입니다. 아이스브레이커의 메리노 쿨 팬티입니다. 예, 이 속옷을 즐겨 입는 이유가 착용감도 좋고요. 오래 입어도 쾌적함이 꽤 오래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내일도 마찬가지로 이것을 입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스포츠 테이프입니다. 미리 이 회 분량을 제가 커팅을 했습니다. 이렇게 예, 양쪽 무릎에 착용할 그 분량을 맞춰서 이렇게 커팅을 한 상태입니다. 이 테이핑을 하게 되면 장점이 슬개골을 약간 당겨줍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 부하를 조금씩 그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안 하는 것보다는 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고요. 예, 이어서 장갑입니다. 레키의 브리즈 숏 반장갑입니다. 이 장갑 같은 경우는 뭐 무게도 가볍지만 손등이나 아래에 땀 배출이 잘 되는 편입니다. 그리고 착용할 때나 벗을 때도 편합니다. 이렇게 해서 채우면 되고요. 밀착감도 좋고요. 벗을 때는 이렇게 당겨주면 바로 이렇게 쉽게 빠지거든요. 그래서 이게 아마 작년부터 아마 인기를 좀 끌었던 모델이고 올해도 아마 여전히 인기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인진진의 발가락 양말입니다. 단독으로는 거의 사용을 안 하고요. 안에 이너 역할로 사용을 하는데 같이 합쳐서 신습니다. 신발 안에서 쾌적함이 길게 유지가 되는 편입니다. 물론 땀을 많이 흘리게 되면 자주 갈아주는 게 제일 좋긴 하겠지만 그런 상황 말고도 기본적인 수행 능력이 꽤 괜찮은 편입니다. 이 양말은 단터프의 메리노울 무릎 양말입니다. 반바지를 입고 걷는 경우에는 거의 이런 식으로 조합을 맞춰서 걷고 있습니다. 다음은 티톤브로스의 클라이밍 셔프 쇼츠 반바지입니다. 원단은 코드라고요. 내구성도 좋고 스트레치성이 있어서 활동할 때 불편하거나 그런 적은 없더라고요. 지퍼 벨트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여기에 접어서 수납할 수도 있고요. 핸드폰을 넣을 수도 있고요. 여기에. 다만 조금 아쉬운 거는 이렇게 지퍼가 아니라 단추랑 줄로 묶는 방식이라서 뭐 급한 일이 있을 때는 약간 답답함을 느낄 수는 있습니다. 그 말고는 착용을 해보니까 불편한 건 전혀 없고 만족스럽습니다. 네, 이 스틱은 블랙 다이아몬드의 디스턴스 카본 폴입니다. 그 이번 코스 자체가 그렇게 험한 곳은 없기 때문에 제일 경량으로 챙겼습니다. 뭐 길이 러프한 곳이 많으면 조금 더 하드하고 튼튼한 걸 챙기는데 무게가 두 개 합쳐서 스틱 무게가 삼백십팔 그램입니다. 아무래도 오십 킬로미터 이상을 걷게 되면 스틱 자체에서 오는 피로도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가벼운 걸로 챙겼고, 배낭에 패킹할 장비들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제일 먼저 일 박 이 일 동안 먹을 음식들을 여기에 다 넣었습니다. 이건 힐탑사의 다이니마 파우치입니다. 본인이 원하는 사진을 보내주면 그 사진을 토대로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해서 보내줍니다. 아마 이번 패킹 장비 중에 가장 무겁지 않을까 싶은데, 예, 무게가 일 킬로그램가 넘네요. 안쪽에는 이렇게 보시면 뭐 지금 섞여 있는데, 즉석밥이랑 즉석라면, 그리고 이렇게 오트밀, 이렇게 세 개가 메인 식사하고요. 에너지 젤 두 개, 그리고 운행 중에 먹을 스트링 치즈입니다. 치즈, 그리고 에너지바 두 개. 예, 이건 다트렉스의 에너지바고요. 이 한 팩이 이백 칼로리고요. 이 두 개가 한 끼 정도 분량이고요. 그리고 또 블루베리 에너지바고요. 예, 소세지, 이건 커피랑 먹을 초콜릿 과자입니다. 이렇게 세 개. 그리고 단백질 섭취를 위해서 육포도 두 개 정도 챙겼고요. 커피는 드립백 커피 두 개, 믹스 에스프레소 커피 두 개 이렇게 챙겼고요. 혹시 뭐 추가로 스프 먹을 일이 있을 수도 있어서 이렇게 하나 더 챙겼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일 킬로그램. 아마 이틀 동안 걷다가 다 먹지 않을까 싶어요. 뭐 남을 <laughs> 수도 있겠지만 최대한 열심히 먹어보겠습니다. 이 다이니마 파우치 안에는 갈아입을 옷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갈아 신을 스마트울의 메리노울 무릎 양말입니다. 파타고니아 테레본 조거 바지입니다. 새벽이나 야간 같은 경우에 입게 될 확률이 높고요. 이 바지는 장점이 가볍고 통기성 좋고 스트레치성이 있어서 상당히 편한 편입니다. 백오십오 그램이고요. 그리고 여분의 인진진 양말. 예, 이 옷은 아크테릭스의 레미지 후디입니다. 이렇게 후디가 있어서 추울 때 덮어 쓸 수도 있고요. 작년 같은 경우도 더울 때뿐만 아니라 입었는데 상당히 쾌적함을 유지시켜주는 편이라서 지금부터 입기에 딱 괜찮은 옷입니다. 예, 이 옷은 반팔이고요. 아크테릭스의 모토스 반팔티입니다. 뭐 이 반팔의 장점은 속건 좋고요, 투습도 좋고요. 지금 시즌부터 한여름, 가을까지도 계속 주력으로 사용할 수 있는 스타일의 옷입니다. 특유의 재질 때문에 땀을 많이 흘려도 피부에 달라붙지는 않습니다.
이 옷은 아크테릭스의 스쿼미시 후디 바람막이입니다. 아마 활용률이 가장 높은 편에 들어가는 옷이고요. 뭐 다양한 환경에서도 착용할 수 있고요. 타운용으로도 쓸 수도 있고요. 지금처럼 일교차가 큰 경우에는 낮에나 식사 중이나 할 때 무조건 아마 거의 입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가볍고 수납도 좋고요. 포켓에 이렇게 말아서 들어가면 이 정도 부피 되거든요. 파타고니아의 마이크로 퍼프입니다. 예, 이건 박지에서 보온용으로 들고 갈 옷이고요. 지금처럼 한 영하 가까이 떨어지는 온도에서는 이 옷만으로도 충분히 보온 역할을 해줄 수 있습니다. 무게 또한 가볍고, 패킹은 왼쪽 주머니에 이렇게 양면 지퍼가 있고 이쪽으로 말아서 넣어주면 되고요. 예, 무게는 이백삼십사 그램입니다. 이번에 들고 갈 텐트는 지팩스의 알타플렉스 텐트입니다. 텐트 자체 무게는 사백삼십칠 그램이고요. 카본팩을 추가로 챙겼습니다. 카본팩 지금 열 개가 들어가 있고요. 팩 하나당 무게는 육 그램 정도 되고요. 강성은 티타늄보다는 아무래도 떨어지는데 좀 조심해서 사용은 해야 되죠. 육십육 그램이네요. 예. 이 텐트 장점이 높이도 높고 실내 공간도 꽤 좋고요. 가볍고 패킹도 작은 편입니다. 풀 패킹 무게가 오백삼십구 그램입니다. 여기 파우치에는 전자기기나 기타 응급 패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힐탑의 다이니마 파우치고요. 랜턴은 캐리더선 태양광 랜턴입니다. 어, 네. 핸드폰 충전 케이블, 클레이모어의 캐본 플러스 헤드랜턴이고요. 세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이렇게 운행용으로 사용할 예정이고, 나이트코어의 엔유 이십오도 두 개를 운행용으로 이틀 동안 사용할 예정입니다. 예, 핸드폰을 충전하기 위한 나이트코어의 엠비만 배터리고요. 한번 볼까? 백오십 그램이네요. 이틀 사용하기에는 충분한 용량이고요. 응급 패치 등이 들어가 있는 파우치입니다. 칫솔, 이건 젓가락인데 왜 넣어놨지? 그리고 빅토리녹스 클래식 다용도 칼, 그리고 쓰레기 봉투 두 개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 백에는 비상용 약 등이 들어가 있어요.
예, 이건 치료용 밴드고요. 방수 밴드입니다. 하나. 이거는 습윤 밴드입니다. 일반 밴드 두 개. 그리고 알코올 소독용 알코올 솜, 뭐 발이나 허리 등의 통증이 있을 때 붙일 파스, 초기 감기기가 있을 때 먹을 감기약, 타이레놀 비상용 두 개. 예, 이건 다이니마 패치입니다. 텐트나 뭐 나, 다른 파우치에 구멍이 났을 때 메꾸기 위한 용도로 휴대하고 있습니다. 숟가락 포함한 쿡 세트입니다. 이에서 삼 회 정도 물을 데워야 하는 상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모든 걸 다 넣은 상태고, 예, 무게는 총 이백이십일 그램입니다. 이거는 엠에스알의 스포크고요. 에버뉴의 티타늄 오백 밀리리터짜리 머그컵입니다. 예, 알코올 이에서 삼 회 사용할 알코올이 들어가 있고요. 이소가스 라이터고요. 혹시 뭐 끊어졌거나 붙일 일이 생길 때 이걸 떼가지고 이렇게 쓸 수가 있거든요. 이거는 삼백 밀리리터짜리 에버뉴 컵입니다. 이 컵 안에는 에버뉴의 블루노트 알코올 스토브입니다. 화력이 상당히 좀 괜찮은 편이에요. 빨리 물 데우기도 좋고요. 무게 또한 토탈 십칠 그램으로 가볍고요. 이 머그컵 안에는 뮤니크의 엑스메시 바람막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머그컵에 딱 고정이 되거든요. 사이즈가 이렇게 하면 딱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빨리 데울 수가 있어요. 네, 큐뮬러스의 엑스라이트 이백 침낭입니다. 커스텀을 한 상태고요. 길이를 조금 늘리고 거위털을 hydrofic 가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필 파워가 천에 가깝고요. 무게가 삼백오십 그램으로 상당히 가벼운 편입니다. 부피도 작고 지금보다 압축도 더 가능합니다. 영하권에서도 충분히 많이 사용을 했었고 십일월까지는 이걸로 가능합니다. 네, 매트는 부피가 작죠. 써머레스트의 우버라이트 매트입니다. 무게가 이백오십 그램이고요. 원 파우치가 있는데 파우치 쓸 일이 없더라고요, 거의 평소에. 그래서 탄성밴드로 그냥 묶어놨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뭐 무게도 조금 더 감량도 되고, 예, 쓰기도 더 편하고요. 알밸류는 이 점 삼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조합으로 영하권에서도 충분히 사용을 했었고, 저 같은 경우는 이 매트로 극동교 빼고는 다 가능한 편입니다. 이렇게 부피 자체가 작기 때문에 사용을 하는 편입니다. 이번 종주 때 사용할 배낭은 야마토미치 미니투 배낭입니다. 삼십오 리터급으로 이 배낭이 외부에 패킹하기가 용이해서 이번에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패드의 양쪽에는 웨이마크의 stretch shoulder pocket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 뭐 운행 중에 이제 뭐 에너지 바나 핸드폰을 넣고 바로바로 꺼내 먹을 수 있고요. 추가로 라이트에이프의 미니멀리스트 패딩 힙 벨트고요. 그리고 이 배낭의 장점이 이걸로 에어매트의 보조 역할 매트를 할 수도 있고요. 단독으로도 하객 때는 사용할 수도 있고요. 지시트처럼 이걸로 의자 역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배낭에 패킹할 장비들을 다 펼쳤습니다. 운행용 장비는 지금 따로 뺐고요. 어차피 내일 새벽에 바로 그대로 장착한 상태에서 가기 때문에 이 음식들 중에 첫날에 운행 중에 먹을 음식들은 외부에 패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치즈 하나 외부에 넣고요. 에너지바도 밥 하나, 커피 하나, 초코쿠키 하나, 육포 하나, 이것도 하나 빼겠습니다. 이 나머지는 그대로 여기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여기 옷 중에서는 이 스쿼미시 같은 경우는 수시로 계속 입게 되니까 외부에 패킹을 하도록 빼겠습니다. 바지 같은 경우도 뭐 새벽에나 해질 무렵에 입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외부에 패킹하겠습니다. 뭐 나머지는 그대로 다 넣을게요. 전자기기도 첫날 새벽에 바로 이걸 사용을 해야 되니까 이거 하나만 따로 외부에 넣겠습니다. 가볍고 제일 마지막에 사용할 침낭을 배낭 하단에 넣고요. 그리고 에어매트도 넣고요. 다음에 옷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텐트를 중간 정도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전자기기는 상단 쪽으로, 이렇게 조금 무게가 나가는 것들은 배낭의 중심에서 안쪽으로 가게 해줘야 운행할 때 뒤로 처지는 현상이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부하도 적게 걸리고요. 그리고 상단에는 식량 파우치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뭐 꺼내게 된다면 아무래도 맨 위에 있는 게 편하겠죠.
다 들어간 상태입니다. 그리고 공간이 제법 많이 남네요. 외부 포켓 메쉬 하단에는 바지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뭐 찌르거나 해서 파손을 막아주는 역할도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스커미시도 하단에 넣겠습니다. 쿡 세트를 중간에 넣고요. 밥, 커피, 육포도 메쉬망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휴대용 정수기는 운행 중에 물을 채울 예정이기 때문에 공기를 뺀 상태에서 상단에다가 놓도록 하겠습니다. 쓰레기 담을 비닐봉지도 안쪽에 넣어두고요. 숄더 포켓에는 운행 중에 먹을 이런 에너지바, 에너지 젤 이런 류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사용할 헤드랜턴은 왼쪽에, 이쪽 왼쪽 같은 경우는 거의 핸드폰을 제가 넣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넣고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 포켓에는 운행 중에 마실 물통을 패킹하겠습니다. 정면 메쉬에 걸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전체 무게를 재보겠습니다. 사 점 사 킬로그램 정도 나오네요. 네, 이렇게 첫날에 운행하면서 바로 쓸 수 있도록 모든 패킹을 완료했습니다. 뭐 박지 도착할 때까지 배낭을 열 일은 거의 없을 것 같고요. 외부에서 모든 걸 다 충당할 수 있도록 동선을 줄인 상태입니다. 외부에 이렇게 구성한 것만으로도 충분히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이상으로 종주간 참고할 만한 패킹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예, 그러면 오십사 킬로미터 종주를 무사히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